오리엔테이션은 영어학원 강사로 이름난 선배의 강연으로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영어 청취의 결판을 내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김일승 강사입니다. 김일승 강사와 함께하는 일 분 영단어, 영단어 하나로도 얼마든지 여러분 영어 소리의 개념 잡을 수 있고 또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어떻게 발음할 줄 잘 몰랐던 것 내지는 잘못 발음하고 있었던 것들, 이런 것들을 잘 소리낼 수 있게끔 만들어드리는 또 강의가 미니 짧은 강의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카데미 스펠링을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많이 아카데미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쩔 수 없어요. 우리말 한국인이기 때문에 한국이 우리말이 그런 시스템 아닙니까? 발음 기호 없이 그냥 눈에 보이면 그냥 그대로 소리내고 싶은 그런 충동들이 다 생길 겁니다. 물론 저도 그랬었고요. 이제 그런 과정을 벗어나셔야 돼요. 어떻게 벗어나느냐? 스펠링 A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 아로 발음하고 싶은 충동이 다 생기게 마련이란 말이에요. 스펠링 A는 아, 뭐 B는 비읍 다 이렇게 공부하셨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을 수도 있겠다라고 공감은 갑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강세를 일단 잡으시면 됩니다. 강세는 두 번째 음절에 강세가 있습니다. Academy, 두 번째 음절에 aca의 강세가 있다는 거. 일단 저 강세를 정리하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언어학자들이 영어에 있는 모든 단어들을 한번 통계를 내봤습니다. 그래 봤더니 영어는 스펠링 A가 강세가 있는 경우에 소문자 A와 E가 붙어있는 그 에, 이 소리 있죠. 이 소리로 소리 날 확률이 구십일 퍼센트라고 통계를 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세가 있는 경우에는 무조건 또 물론 백 퍼센트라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역시 에로 소리를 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academy라고 소리를 내셔야 돼요. 아 하시고 care 올라가고 dummy 하시면 academy. 자, 해보십시오. Academy, academy.
Academy, Academy, Academy.
다시 한번 academy, academy. Academy 이렇게 소리를 내시면 됩니다. 아카데미가 아니라 academy였다. 강세는 두 번째 음절에 강세가 있다. 또 이렇게 강의를 마무리하면 너무 좀 싱거우니까 아카데미 있죠. academy의 형용사형 단어도 한번 공부를 해볼까요? 품사가 달랄 때, 달라질 때마다 이 물론 뜻도 달라지는 경우도 물론 있겠습니다만 소리만 놓고 봤을 때는 강세도 달라지는 경우가 있고 소리도 아까는 그 스펠링 A가 에 소리였는데 이제 형용사 할 때는 이게 제가 설명 안 드렸다고 그냥 제가 아카데미는 A C A D E M Y는 아카데미가 아니라 academy입니다. 이렇게 제가 정리를 딱 강의를 맞춰버리면 나중에 또 A C A D E M I C 지금 제가 화면에 띄워드리고 있는 이 자막을 봤으면 또 아, 김일승 강사가 academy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academic이다 이렇게 발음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안 돼요. 형용사 형태는 강세가 하나 뒤쪽으로 빠집니다. 세 번째 음절에 강세가 있어요. academic, academic. acade가 올라가요. 일음절에 제이 강세가 있고, 그러니까 영어 단어를 많이 저와 함께 영어 소리를 쭉 공부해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두 음절 이상의 어, 긴 단어는 반드시 강세가 있는 건 당연한 거고, 근데 이렇게 좀 삼음절 이상의 좀 긴 듯한 단어 있죠. 이런 단어들은 제이 강세, secondary stress라는 게 생길 수가 있습니다. 제이 강세라고 하는 것은 전체 음절에서 두 번째로 세게 소리 내야 될 그 음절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에, 에를 두 번째로 세게 올리셨다가 에가 했다가 demic 올라가면 academic. 자, 해보십시오. academic, academic, academic.
Academic, academic, academic.
이렇게요. 명사일 때는 academy, academy.
Academy,
형용사일 때는 academic, academic.
academic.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academy, academic 이런 거. 이런 비슷한 패턴들이 단어들이 많이 있죠. 뭐 얼른 생각나는 것은 경제도 한번 해볼까요? 나온 김에 economy, economy가 아닙니다. economy, economy, 이카, 이카, 아 발음이에요.
Economy,
economy인데 요거의 형용사 형태는 economic, 이 아니라 economic, economic, economic 이렇게요.
economic, economic, economic.
이런 패턴들. 그러니까 나중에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은 그 사전을 통해서 사전에 의존을 하셔야 돼요. 강세가 몇, 몇 번째 음절이 있는지는. 다만 이런 패턴들이 있다는 것도 저와 함께 많이 공부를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겁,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그 틀이 보일 거예요. 하나하나 잡힐 거라는 거. 하지만 여러분께서는 아직 영어 소리의 틀 문법은 미친 듯이 너무 많이 공부했어요. 맨투맨 성문 미친 듯이 수십 번을 봤단 말이에요. 물론 저도 그랬었고. 하지만 소리는 개념 안 잡히셨잖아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하나하나 우리 문법 막 주어 동사 따지듯이 소리도 그렇게 하시면 나중에 편합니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꼭 깨닫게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한번 여러분들이 꼭 깨닫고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게끔 제가 한번 최선을 다해서 미니 강의입니다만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께 어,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갖고, 갖고 있는 것, 제가 갖고 있는 지식, 제가 갖고 있는 노하우 같은 거 다 털어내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강의의 최종 목표일 테니까요. 잘 따라와 주시고 또 오늘 강의도 들으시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번 강의 때 또 짧은 강의 때 또 재밌는 단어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단어로 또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휘 학습은 항상 소리와 함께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면서 김일승의 미니 특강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김일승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